안녕하세요. 메타마스크와 airdrop을 소개해드린 남자 이도진입니다. 트렌드가 정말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발맞춰서 어떤 것이 중요한지 옥석을 가리는 작업이 정말 중요합니다. 과거 제가 그랬습니다. 코인 불장에 진입을 해서 단순히 돈 넣고 돈 먹기를 좋아했고 즉흥적으로 상승하는 현금 흐름을 보면서 내가 진짜 뭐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사이버 폐지라고 불렸던 토큰들이 큰 상승을 꾀하면서 아, 이런 것들이 진짜 돈이 되는 세상에 있구나라고 싶기도 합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를 주변 친구들에게 해도 공감을 잘 하지는 못합니다. 무슨 방구석에 앉아서 토큰 소개나 하고 있냐며 얘기를 듣기도 합니다. 심지어 이런 게 있다고 얘기를 해줘도 웃고 마는데요. 나랑은 상관없다고 보는 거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토큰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은 블록체인에 관심 있는 사람들과 얘기를 하면서 소통할 수밖에 없거든요. 조금 더 좋은 정보를 찾는 데 집중하고 가치를 알아봐 주시는 저희 구독자님들과 만들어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오늘 영상은요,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꽤 어려움을 겪었던 영상이기도 합니다. 내용이 어려워서였다기보다도 이 airdrop을 신청하는 데 있어서 조금 잘 안 되는 부분이 있다거나 조금 까다로웠던 부분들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번 영상은 저 같은 경우는 PC와 모바일 두 가지를 통해서 전부 다 진행을 했었는데요. 만약에 모바일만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이 영상을 먼저 정주행하시고 그 다음 신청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모바일로 진행을 하시는 경우에 일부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도 그랬고요. 저도 그랬기 때문에 제가 그 불편함을 먼저 겪고 소개를 해드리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모바일로 진행을 하신다면 꼭 먼저 영상을 정주행하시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더메일이라고 하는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더메일이라고 하면 이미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직 생소한 분들도 많을 테지만 단순히 airdrop을 받기 전에 간략한 내용 정리를 하면서 왜 우리가 이더메일에 주안점을 둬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특히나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이더메일에서 ENS holder들에게 이 EMC 토큰이라는 것을 raffle을 통해서 airdrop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단위에서 1000단위까지 airdrop을 진행해줬던 아주 좋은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ENS가 이더메일에 있는 이 EMC 토큰을 airdrop 한다고 하니까요. 우리 역시도 이 EMC 토큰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은 100% airdrop에 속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간단하게 한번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이더메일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 겁니다. 현재 화면은 오픈시이고요. 제 영상을 통해서 제타체인을 신청하신 분들은 알고 있겠지만 이런 형태의 NFT를 OAT 토큰이라고 하고요. 좌측은 ZETA, 우측은 파임 NFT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보이는 이런 NFT는 갤즈라고 하는 곳에서 신청을 해서 무료로 airdrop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출처가 아주 분명하다는 장점이 있죠. 자, 그런데 출처가 불분명한 NFT가 있다면 어떨까요?
소통을 위한 창구가 필요한데 이 NFT의 개발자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NFT를 우리는 scam이라고 지정해 볼게요. 처음 이 블록체인 생태계에 진입하시는 분들은 내 지갑에 이런 NFT들이 들어오게 되면 괜히 호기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건들지 말라고 하는데 이런 scam과 관련된 NFT들에 대해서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한 가지 요건을 만들어 보자는 취지죠. 오픈시에서 확인되는 정보는 지갑 주소만 확인이 되지만 만일 지갑 주소를 가지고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있다면 어떨까요? 현재는 디스코드를 통해서 소통을 하고 있지만 사실 그마저도 확실한 창구는 아니라는 거죠. 웹3 이메일을 통해서 우리는 내 자산을 지키게 되는 거고, 쉽게 말하면 지갑 주소를 기반으로 이메일 주소를 연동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즉 개발자나 주요 담당자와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창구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령 오픈시에 나와 있는 판매자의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놓고 이메일을 보낼 수 있게 되는 건데요. 가령 메타콩즈라고 한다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이두인님께 메일을 보낼 수 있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뭐 복잡하게 이야기를 해드리기는 했지만 이 이더메일이라는 것을 등록을 통해서 자산도 관리하고 우리는 이 EMT 토큰을 받아가는 개념이다 라고 보시는 것이 아주 중요한 영상의 핵심입니다. 무엇보다 이 모든 절차는 오늘 무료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꼭 해두시기를 추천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영상을 통해서 EMC 토큰을 받게 되는 거고요. 향후 EMT 토큰이라는 것으로 전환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이 EMT가 향후 얼마의 값을 할 수 있는 토큰이 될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지만 미리 신청하고 챙겨가 보시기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받게 될 airdrop은 총 4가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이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세 가지 항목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금방 진행을 하실 수 있게 될 거고요. 이 IMAP 연결이라는 것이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아주 자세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차분차분 한번 따라와 보시면 금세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우선 이 이더메일에 있는 무료 가입 버튼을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메타마스크 버튼을 누르게 되면 되는데 현재 화면은 PC를 기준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모바일로 진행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뒤쪽에 모바일을 통해서 연결하기 내용을 제가 설명해 드렸으니까요. 조금 뒤에 있는 모바일로 연결하는 부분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메타마스크를 연결을 하게 되면 아주 간단하게 웰컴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넥스트 버튼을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를 누르게 되면 보조 이메일을 작성해 달라고 나와 있네요. 보조 이메일을 작성하시고요. 다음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누르게 되면 우리는 200개의 EMC 토큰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EMC 토큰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자, 엄청난이라고 하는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암호화키 검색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연결하는 게 조금 찝찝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연결을 하지 않으셔도 되겠지만 저는 우선 연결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연결을 하고 나면 성공이라고 나오게 되고요. 마치다 버튼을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영상 앞에서 IMAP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500개의 토큰을 받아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500개의 토큰을 받기 전에 우리가 먼저 진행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더메일에서 시큐리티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 우리가 패스워드를 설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패스워드를 먼저 설정을 해주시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모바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로 진행을 하는 이유는 이 IMAP 인증이라는 것이 모바일을 통해서 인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PC로 진행하셨던 분들도 모바일로 전부 넘어오셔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선 이 메타마스크에서 기본적으로 연결을 하는 방법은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 메타마스크를 연결하고 이 브라우저라는 것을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 상단에 URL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건데, 이 이더메일 같은 경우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경우에 연결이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해보시다가 이런 식으로 브라우저를 클릭하시고 URL을 넣으시고 진행을 하실 수 있게 되면 그대로 진행을 하셔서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연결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화면 자체는 동일합니다만 이번엔 인터넷 창을 통해서 접속을 진행한 상태이고요. 인터넷 창을 통해서 ethermail.io라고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갑 연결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연결이라고 나오게 되고요. 연결 버튼을 누르게 되면 메타마스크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클릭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클릭을 하게 되면 이 메타마스크로 연결이 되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메타마스크 모양을 클릭을 하셔서 연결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연결 버튼을 눌렀을 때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연결을 한 번 더 진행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동일한 절차를 한 번 더 밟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시고 안 되면 다시 한번 동일한 스텝을 한 번 더 밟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 번 더 동일한 절차를 밟게 되면 우측에 보이는 화면처럼 보이게 되는 거고요. 메일이 두 개가 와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는 별 내용은 없고 두 번째가 IMAP 관련된 내용입니다. 안드로이드와 iOS 관련된 내용이 전부 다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안드로이드라고 하시는 경우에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릭을 하고 들어오게 되면 뭐 내용이 정말 길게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여기 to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보셔야 됩니다. 이 to라는 부분을 클릭을 하셔서 복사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휴대폰으로 돌아가 주셔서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계정 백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으로 계정 관리 버튼, 그 다음에 계정 추가 버튼, 그 다음에 개인용 IMAP이라고 나와 있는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아까 복사를 하셨던 이메일 주소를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넣어주셔야 되는데 제가 앞서서 비밀번호를 한번 변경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변경한 비밀번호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변경한 비밀번호를 넣어주시고 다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조금 기다려주시면 연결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발신 설정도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발신 설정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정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메일 동기화를 저는 1시간으로 설정을 했고요. 그 역시도 다음 버튼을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면 모든 연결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더메일로 들어오게 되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저 같은 경우는 752 EMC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메일을 읽고 나면 1씩 올라가기 때문에 이 포인트가 더 올라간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도 동일한 절차를 밟으셨다면 저와 동일한 포인트를 받으신 걸 확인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개인적으로 한 6시간 이상의 시간을 투자한 영상입니다. 편집을 하고 나면 아주 짧은 영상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지만 정말 잘 풀리지 않는 숙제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이것들을 풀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시간을 꽤 많이 소진하기는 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도움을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남은 주말도 잘 보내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